아, 나 상민이는 저 동요학생 열차를 저 성균관대에서 타고 나 여기 이제 용산에 왔어. 그러니까 여기서 경의중앙선 타고 상봉까지 가서 그냥 경춘선 한 번에 타고 가는 게 더 빠르겠다. 시내까지 갈 때, 시내까지 갈 필요 뭐 있어. 그냥 상봉 가서 그냥 경춘선 한 번에 타갖고 남춘천역 가는 것도 빠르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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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 상봉 가면 그냥 경춘선 한 발 타갖고 뭐 그냥 남춘천역까지 좀 더 좀 일찍 갈 수 있을지 모르잖아. 아마 상진이랑 엄마 할머니는 저 시내까지 가갖고 그 육 호선 타갖고 지금 시내까지 가서 그냥 한번 갈아타고 올래잖아. 그러니까 나 내가 먼저 난 상봉까지 가서 먼저 경춘선 타갖고 먼저 가 있으면 되겠다. 남춘천역 가서. 그 다음 거기서 상진이 엄마 외할머니랑 만나서 같이 우리 상혁이 형아 정윤이나 만나서 우리 저 우리 상 우리 정윤이나 그 동생 조카도 만나보 저 우리 저 정윤이나 조카 동생도 만나보고 그냥 거기서 머물 거기서 한숨 자고 또 다음날 난 또 이렇게 지하철 여행 하다가 저녁쯤에 그때 숙모댁 넘어가면은 그 숙모댁 넘어가서 또 하룻밤 보내고 또 거, 그 다음 다음 날에는 진짜 지하철 좀 타다가 엄마 전화 받, 받고 저 김포공항 가면 되잖아. 그래서 거기서 또 비행기 타고 지- 제주도 가면 끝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오- 오늘 올라와서 이십팔 일 날 내려가잖아. 그러니까 삼 일은 더 있을 수 있, 오늘 올라왔으니까 그 모레까지 삼 일까지 삼 일 정도는 더 있을 수 있겠네. 춘천도 갔다 오고 뭐 그럴 수도 있고. 어우. 그럼 여기서 내가 이 경의중앙선을 타가지고 그냥 저 상봉까지 가서 경춘선을 타지 뭐. 이렇게 기다리는 동안 충전도 좀 하고. 그래, 난 상봉까지 가서 먼저 경춘선을 타가지고 먼저 남춘천에 가 있는 거야.
그래서 상진이 엄마 외할머니가 오면 같이, 같이 남춘천을 만나서 만나서 상혁이 형아도 보고 정희나 보고 그 정희나 동생 조카도 보고 그 찬유리도 보고 그럼 거기서 저녁 먹고 숙소 잡아서 거기서 한 하루 머물고 그럼 끝이네. 응? 오는 거야? 보자. 아, 여기까지 운전한다고? 깜짝아 씨. 덕소행 열차가 지금 공덕에 도착했으니까 아마 여기 용산까지도 이제 얼마 안 남았겠지. 이 청춘 기차가 여기까지만 운영하는 거구나. 음, 이지, 이지. 상진이 말로 했다면 저 청춘 기차표가 다 팔려서 지금 없다는 거지. 어이. 음, 음, 음. 그럼 여기서 나는 경의중앙선을 타갖고 먼 상봉에 가서 겨, 그 상봉에 가서 경춘선 타갖고 먼저 남춘천역 가서 기다렸다가 엄마 상진이 외할머니 다 오면 또 우리 상혁이 형아 정희 누나도 만나고 우리 그 찬유리 우리 정희 누나 조카 저 찬유리도 만나보고 그럼 되겠네. 그리고 거기서 저녁 먹고 숙소 잡아서 뭐 하루 머물고. 그럼 내가 먼저 여기서 경의중앙선을 타가지고 상봉 가서 경춘선을 먼저 타면 타갖고 남춘천역에 가 있는 게 좋겠다. 이것도 좋은 방법이네. 덕소행 전역 도착? 어디서 난 소리야? 이건 또 저 반대쪽에서 난 소리야? 그러니까 상진이 말로 했다면 저 청춘기차표가 지금 다 팔렸다는 거지? 매, 매진됐다는 거잖아.
그럼 여기서 경의선을 기다렸다가 여기 사가지고 상봉까지 가서 경춘선을 타가지고 남춘천역 가서 먼저 기다렸다가 할머니, 엄마, 상진이 다 만난 다음에 만나서 우리 상혁이 형아도 만나고 정인이 누나도 만나고 우리 찬유리도 만나서 저녁 먹고 그다음에 숙소 잡아서 그러면 되겠어.
지금 덕소, 덕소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The train bound for Deokso is now approaching.
덕소이 프레시. 그럼 이걸 여기 덕소행 열차 타서 상봉까지 가가지고 거기 상봉에서 내가 경춘선을 먼저 타갖고 가있지 뭐. 아, 나 갑자기 왜 딸꾹질 막 나지 이거. 여기서 그러면은 덕소행 열차를 타고 상봉에 가서 경춘선을 타고 내가 먼저 남춘천역 가있지 뭐.
이거 들고 타는 거예요?
음. 야야, 그 어디쯤 있는 걸까?
아니, 저 버리고 가라는 얘기 안 했어요, 누나.
그러니까 여기서 덕소행 열차를 타가지고 난 저 상봉 가서 경춘선 타고 먼저 저 남춘천역 가 있으면 되겠네. 그러니까 상진이 말로 했던 저 청춘기차표가 지금 다 매진돼서 지금 없다는 거지. 그래, 그럼 여기서 덕소행 열차를 타고 내가 상봉에 가서 경춘선 타고 먼저 가 있지 뭐. 뭐 상봉 가서 저 경춘선 탈 수 있잖아. 그, 그럼 먼저 여기서 상, 덕소행 열차를 타가지고 저 상봉까지만 가자. 거기서 경춘선 한 마리 타가지고 바로 먼저 내가 남춘천역 가 있지 뭐. 상진이가 얘기한 대로 이 열차를 타서, 그럼 이 열차를 타고 그러면 저 상봉까지만 가보자. 야야 야야. 여기 나, 어, 앉을 곳은 여기밖에 없네. 어떡하지? 음, 여기 앉아서 갈 수밖에 없겠네. 그럼 난 내가 이걸 먼저 타갖고 저 상봉까지 가서 경춘선을 먼저 타갖고 가있지 뭐.
그럼 이 덕소행 열차를 타갖고 내가 먼저 저 상봉 가서 경춘선 타고 가있지 뭐. 출문 폐쇄. 용산 발착. 용산역 출발. 그럼 이 덕소행 열차를 타고 나는 먼저 상봉까지 가갖고 거기서 경춘선 타고 먼저 가, 남춘천역 가있지 뭐. 그럼 거기서 상진이 엄마 외할머니 다 만나갖고 상혁이 형아 정인이나 만나러 가서 근데 거기서 우리 찬율이도 보고 저녁 먹고 그 숙소 잡아서 쉬어 하루밤 쉬면 되고.